예수님 유치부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헌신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황우현 권사 건강 주심에 감사드리고 직장을 다시 주셔서 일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천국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행복하게 해주세요.
코로나19 중에도 섬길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화이팅!
우리 갈마교회가 더욱더 성령 충만하고 사랑이 넘쳐나는 우리 갈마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저희들 가족 건강시켜주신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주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도록 힘주심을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건강과 가정에 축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새 성전을 허락해 주시고
갈마지단의 훌륭한 강판중 담임 목사님 남부연이 감독으로 세워주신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멋있어.
다이어트에 성공할 거예요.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너희들 하나님 부여잡고 말씀 부여잡고 믿음 안에 담대히 다시 일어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또다시 일어서라는 것입니다. 또다시 도전하라는 것입니다. 믿음 가운데 나가라는 것입니다.